우리 다 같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하시면서 새벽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입니다. 오백오십구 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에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오늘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구 장 십팔 절 말씀부터 마지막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구 장 십팔 절 말씀부터 이십구 절, 구약성경 십일 면에 있습니다. 창세기 구 장 십팔 절 말씀부터 마지막 이십구 절 말씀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함께 이 말씀을 봉독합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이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큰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 그리고 모든 자녀들에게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노아의 아들은 세 명이었습니다. 이 세 명의 아들은 아버지 노아에게 있어서 아주 매우 든든한 우군이었고 버팀목이 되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 말씀하셨을 때 사람이 무엇이라고 하건 간에 노아의 아들들은 아버지 노아를 지지해 주었고, 더 나아가 그 큰 방주를 지을 때 노아의 아들들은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노아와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을 때도 그들은 함께 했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노아에게 하시는 말씀을 단 하나도 놓치지 않고 듣기도 했습니다. 노아의 아들들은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미움을 받거나 멸망을 받을 일을 하지 않았고, 또 하나님께 복을 받을 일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형제의 운명이 뒤바뀌는 순간이 오고 말았습니다. 노아는 오늘 말씀처럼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포도를 추수한 후에 술을 만들었고 포도주를 마셨는데, 그 포도주를 마시고 노아가 취하여 정신을 잃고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가나안의 아버지였던 둘째 함, 노아의 아들 중에 둘째였던 함이 그것을 보고 두 형제에게 아버지가 이런 일을 행했다고 가서 알렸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셈과 야벳은 아버지에 대한 실수를 하지 않고 잘 마무리를 지었고 잘 덮었습니다. 노아가 술이 깬 후에 이 모든 일을 다 듣고 나서 세 형제가 모인 곳에서 함의 자손에 대한 이야기, 저주의 말을 선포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본문 이십오 절 말씀처럼 함의 아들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서 그의 형제들의 종이 되겠다라고 하는 선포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실수를 잘 덮어주었던 두 형제, 큰 아들 셈에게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셈의 하나님을 찬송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 아들, 막내 아들 야벳에게는 창대하게 하시고 가나안의 주인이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실수를 덮어주었던 두 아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창대함의 복을 얻었지만, 아버지의 실수를 드러냈던 야벳은 결국 형제들의 종이 되는 운명, 바로 형제들 간의 엇갈린 운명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결과가 어찌 되었든지 어떤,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졌든지 제일 피해자는 함과 그의 자손입니다. 사실 어찌 보면 실수는 노아가 있습니다. 술을 이기지 못할 만큼 마셨고 인사불성이 되어서 쓰러졌습니다.
함이 그 형제 셈과 그리고 그 동생 야벳에게 어떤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함의 입장에서는 그저 사실을 알렸을 뿐이라고 어떻게 나 혼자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있겠냐고 반박할 수 있고 대변할 수 있었으나 결국 함은 노아의 실수를 전하고 만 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다른 형제들을 섬겨야 하는 종의 종이 될 운명, 노예가 될 운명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한 가족의 이야기를 통해서 부모님의 잘못된 실수, 잘못된 선택이 형제들의 운명을 갈랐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노아가 술에 취하지만 않았더라면, 설사 노아가 술에 취했더라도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았더라면, 방주를 함께 지으며 하나님의 뜻에 동참했던 함이 그와 그의 후손, 종이 되는 운명, 종의 종이 되는 운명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부모의 실수, 노아의 실수가 화근이 되어 함은 이런 불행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실수를 덮어주지 못한 함은 다른 형제들과는 전혀 다른 운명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누구의 실수였을까요? 맞아요. 아버지의 실수였어요. 하지만 함은 그 아버지의 실수를 잘 덮어줘야 했어요. 가족이잖아요. 하지만 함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함은 사실을 이야기했다고 자신의 정당성을 주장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부모의 실수, 부모의 부끄러움을 전하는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셈과 야벳은 함이 이야기하는 말을 듣고 우리 아버지의 실수를 잘 덮어주었습니다. 감싸 안아주었습니다. 어떻게든 자기도 실수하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결국 이것이 하나님의 복을 얻도록 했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문, 은혜가 넘치는 가문, 창대하게 되는 가문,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는 그 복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는 가족 간의 실수를 잘 덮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부모의 실수를 잘 덮어주어야 하면 더 나아가 형제 간의 실수를 덮어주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사실 다 죄인이지 않습니까? 실수투성이의 사람들입니다. 어찌 죄인이 죄인을 손가락질하고 죄인이 다른 죄인을 응징할 수 있겠습니까? 죄가 없는 사람이라면 죄 있는 자를 마땅히 책망하고 벌하며 야단칠 수는 있지만 죄 있는 우리는 다른 사람 그 어느 누구에게도 손가락질이나 비방할 수 없습니다. 가족의 실수를 덮어주지 못했던 함은 다른 형제들의 종의 종이 되는 운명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실수를 덮어주고 형제 함의 실수를 질타하거나 야단치지 않았던 셈과 야벳은 하나님께 큰 축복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된 역사, 결국은 또 실수로 인하여 얼룩이 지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은혜를 베푸셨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절대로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성, 이 죄의 본질은 절대로 죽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항상 긴장하셔야 합니다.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 이 가지고 우리는 성령 충만함으로 싸워야 합니다. 영적 전투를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지를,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며 우리는 한 죄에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나의 실수는 우리 자녀들에게 악한 영향을 준다는 것 여러분 꼭 생각하셔야 합니다. 내 자녀들의 운명을 뒤바꿀 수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경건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실수를 눈 감아주며 덮어줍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아래 서 있지 않는 자는 다른 사람의 실수, 잘못을 드러내려고 안간 힘을 쓰려 합니다. 우리는 경건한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 서 있는 자로서 다른 사람의 실수를 눈 감아주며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그의 죄값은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에게 선한 믿음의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지름길이기도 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자로서 더욱 기도하며 실수하지 아니하도록 믿음의 살을, 믿음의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노아는 셈의 하나님을, 셈의 하나님을 찬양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룩한 자, 경건한 자, 하나님은 바로 그 사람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는 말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셈의 하나님이 된다라고 하는 이 말씀입니다. 더군다나 야벳에게 베풀어 주셨던 창대함의 복, 여러분 우리는 그 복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실수를 줄여야 하며 실수한 사람들의 잘못을 덮어주며 나도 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결단 속에서 기도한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의 종의 종이 되는 그런 함의 운명을 우리는 가지지 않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번성함과 창대함의 복을 얻으며 구원을 얻는 셈과 야벳의 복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정이 행복한 가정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은혜가 넘치는 가정 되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복이 넘치는 가정, 창대한 가정, 하나님이 하나님 되는 가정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가족 간의 실수를 덮어주며 또 내가 가족 안에서 실수하지 아니하도록, 내가 실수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 아래 굳건하게 서서 우리는 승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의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얻기에 부족함이 없는 귀한 가정, 귀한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두 가지를 먼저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하나님, 내가 가정에서 실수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할 것은 다른 사람의 실수나 잘못을 예수님의 사랑과 십자가로 잘 덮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시고, 아울러 함께 기도할 것은 하나님, 돌아오는 주일은 성례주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잘 살피게 하시며 하나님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그 성만찬 앞에 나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시고, 또 내게 나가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